안녕하세요. 노래방 정보센터 정훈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노래방 책에 대해서 여러가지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래방 책, 지금 보시는 이 노래방 책은 업소용 노래방 책이고요. 지금 오른쪽에 있는 책은 가정용 노래방 책입니다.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노래방에 가셨을 때 많이 볼 수 있는 책은 바로 이 노래방 책입니다. 그리고 우리 가정용 반주기나 가정에서 많이 사용하시는 책은 이 보시는 것처럼 우리 가정용 책입니다. 자, 책의 두께부터 먼저 보시면 지금 이 책 같은 경우는 업소용 책은 우리가 잘 아실 것처럼 비닐 커버, 이렇게 어떤 물이, 물이나 어떤 충격에 그래도 조금 견딜 수 있도록 비닐 커버 속에 이렇게 속지가 들어있는 형태로 이루어져 있고요. 가정용 책 같은 경우는 음, 일반 종이, 우리 일반 종이에 프린터에 있는 것처럼 옛날에 전화번호부처럼 이런 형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두께 같은 경우도 이렇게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하지만 내용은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내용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정용 책에도 이렇게 똑같이 제목과 번호 그리고 가수의 이름이 이렇게 적혀 있고요. 이 업소용 책에도 똑같이 제목 그리고 곡번호, 가수의 이름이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글씨의 크기를 살짝 비교를 해보면 글씨의 크기는 업소용 책이 일 밀리미터 정도 더 큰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업소용 책은 물이나 충격에 조금 더 강하도록 이렇게 비닐 커버가 씌워져 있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이고요. 업, 가정용 책은 비닐 커버 없이 이렇게 종이로 구성되어 있는 것이 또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두께 한 번 더 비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당연히 업소용 책이 더 두껍죠. 하지만 내용은 똑같다는 거 한 번 더 알려드립니다. 글씨 크기, 글씨 크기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업소용 책이 이 칸이 일 밀리미터 정도 더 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글씨 크기는 조금 더 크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노래를 찾는 거에 있어서는 똑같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알려드리자면 어떤 특별한 특수한 곡들을 제외하고 우리가 흔히 일반적으로 노래를 검색해서 부르는 일반적인 노래들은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가정용 반주기와 업소용 반주기에 특별하게 구성되어 있는 곡들을 제외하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 누구나 다 좋아하고 부르는 노래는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가정용 책 그리고 업소용 책 필요하신 거에 따라서 구입하실 수 있고요. 금영, 지금 보시는 책은 우리 티제이 태진 노래방 업소용 노래방 책, 가정용 노래방 책이고요. 금영도 똑같이 업소용 책, 가정용 책 이렇게 두 가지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필요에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구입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구입 문의는 언제나 노래방 정보센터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여러분께 가정용 책 그리고 업소용 책 차이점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지금까지 노래방 정보센터 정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